안녕 친구들, 이번에 새로 시작한 시리즈 추억의 이야기를 들으러 와줘서 고마워. 아역배우. 성인이 아닌 어린이 혹은 미성년자가 연기하는 사람을 보고 아역배우라 불러. 드라마나 영화의 분량을 생각하면 비중이 적을지언정 어린이나 학생 등의 역할을 담당해야 될 아역배우가 필요할 수밖에 없고, 아역배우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영화나 드라마도 상당히 많아. 구니스라던가 터미네이터2, 나홀로 집에 국내 영화만 봐도 집으로 등등. 그렇게 영화가 성공하면 주연인 아역배우도 인지도와 몸값도 높아지니 어린 나이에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럼 지금부터 과거 90년대에 잘 나갔었던 아역스타 정명현이란 배우에 대해서 이야기해줄게. 정명현은 1976년에 태어나 초등학교 시절 삼촌이 근무하는 연기학원에 들어가 연기를 배우게 되고 10살의 나이로 MBC에서 방영된 남자의 계절이라는 드라마의 단역으로 데뷔해 그렇게 몇 년간 자잘한 배역들을 맡았다가 MBC에서 방영된 어린이 드라마 꼴찌 수색대에서 처음으로 주연으로 발탁돼서 어린이 탐정단 리더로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역할을 맡으며 시청자들에게 많은 인상을 주면서 주목받기 시작했어. 그리고 1991년 MBC에서 전원일기 다음으로 장기 방영하고 있었던 한지붕 세가족이란 드라마에서 새로 입주한 어느 가족의 아들 평태 역으로 등장해 등장할 때마다 사춘기 온 청소년처럼 까불거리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어린 나이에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등 까불긴 해도 미워할 수 없는 국민 남동생으로 크게 인기를 얻었지.
왜 그래요? 왜 우리 누나 쫓아다니고 그래요? 누나? 너희 누나야? 그래요. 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하세요. 거짓말 마, 임마. 진짜라니까요. 근데 하나도 안 닮았잖아.
아는 사람이니?
아니요. 모르는 사람인데요.
야, 너 내 짜장면 사줬잖아.
이런 인기에 힘입어 CF에도 자주 섭외되기 시작했는데 당시 한참 때인 청소년이다 보니 대부분 과자 비롯한 음식 주제로 한 광고 위주로 섭외되고 그중 딥콘이라는 과자 광고는 당시 인기 스타였던 박중훈과 같이 출연해 서로 장난치고 놀면서 과자 먹는 내용으로 화제가 됐어.
이야, 내 사람 마이크미 없네. 아, 형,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오우, 딥콘! 찍어서 딥, 옥수수랑 콘!
잘 구운 옥수수 스낵을 아일랜드 소스에 콕 찍는.
어우, 딥콘! 뺏어 먹는 거야? 아니, 찍어 먹는 거야.
정명현은 CF 한 편 찍을 때마다 출연료를 약 200만원 가량 받았을 정도로 당시 아역 배우들 중에선 정명현이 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지.
그러다 한 번은 이경규의 몰래카메라에 출연해 이경규가 장난으로 새로 사업하려는 장닭표 통닭 광고를 찍어보지 않겠냐고 꼬드겨 섭외했고, 정명현은 처음엔 진짜 광고인 줄 알고 온갖 몸개그까지 치면서 열연했는데 이게 반응이 엄청 좋아 정명현은 장닭이라는 별명이 생기게 돼. 이런 장닭 열풍에 힘입어 몇 달 뒤에 장닭 고교얄개라는 코미디 학원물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혈기 넘치는 개그를 선보여. 비록 영화는 크게 흥행은 못했지만 정명현의 인기에는 여전히 좋았고, 몰래카메라로 인연이 생긴 이경규도 정명현에게 가능성을 봤는지 아리바바라는 과자 CF에 같이 출연하거나 복수혈전이라는 영화에서도 같이 출연하게 되는데, 비중은 크지 않지만 자신을 부려먹는 조폭 무리들을 소탕한 이경규를 동경해 따라다니며 아첨하는 떠돌이 소년역으로 나오게 해주는 등 이경규는 정말로 정명현을 스타로 키워주려고 했었어. 그리고 당시 예능 프로그램에 아역배우가 출연하는 경우는 드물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명현은 가족오락관이나 일요일 일요일 밤에 자주 출연했을 정도로 드라마, 영화, 예능, CF 등 정말 다양하게 활동했었지. 인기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전혀 긴장하지 않고 끼있는 모습을 보여 멀티 엔터테이너 기질도 충분했고 스케줄도 워낙 빽빽해서 학교에 조퇴 안 한 날이 거의 없을 정도였다고 해. 그렇게 정명현의 앞날은 창창할 줄 알았지만 1993년 6월 갑자기 연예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 그 소식은 한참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정명현이 본드를 흡입한 게 발각됐다는 내용이었어. 안 그래도 저 당시 비행 청소년들 본드 흡입하는 사례가 속출해 사회 문제가 됐었는데 정명현은 거기에 한수 더 떠서 본드 흡입 후 환각 상태로 빈집에 침입해 금품을 절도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더라고. 정명현은 친구가 고장내버린 오토바이를 배상해주겠다고 해서 어쩌다 보니 절도에 가담한 거라 변명했지만 결국 유죄 판결받고 출연 중인 한지봉세 가족을 포함한 기존 맡고 있던 배역들 전부 하차해 출연할 예정이었던 CF들도 결국 취소되고 말아. 만약 여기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자숙했더라면 그에게 다시 기회를 줄 수 있었겠지만 몇 달 뒤 이보다 더 기절초풍한 소식이 들리게 되는데, 정명현이 절도 혐의로 구속되기 몇 달 전 친구들이랑 본드를 흡입한 뒤 여고생에게 성폭행을 저질렀다는 의혹이 폭로돼. 사실 말썽꾸러기 이미지가 컸다 보니 인터뷰에서도 실생활에서도 말썽 많이 피냐는 장난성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고, 정명현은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와 비슷하긴 해도 장난만 좀 잘 치는 정도지 사고뭉치까지는 아니라며 답변했지만 이후 본드 흡입과 성폭행 혐의가 발각되다 보니 단순 사고치는 정도를 훨씬 넘어버렸고 장난으로 했던 질문이 의도치도 않은 예측이 되고 말았지. 그렇게 성폭행 혐의에 관해서도 조사를 받다가 최종적으로 미수로 그쳤다는 결과가 나왔지만 애초 성폭행하려고 시도했다는 것부터가 절대 용납될 수 없는 행동이었기에 이경규를 비롯한 많은 인맥들에게 손절당한 건 물론이고 방송국에서도 정명현에게 출연정지 처분 내리면서 쓸쓸히 사라지는가 했는데, 그렇게 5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SBS에서 방영된 드라마 미스터 큐시파에서 어디서 낯익은 얼굴을 한 배달원이 주인공과 접근하면서 잠시 수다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배우는 바로 5년 전에 사고를 일으켜 방송계에서 퇴출됐던 정명현이었어. 분명 방송사에 퇴출됐다던 배우가 어떻게 SBS에서 출연한 건지에 의문이 들 수 있겠지만 출연이 금지된 건 공영방송인 MBC와 KBS에서만이었고 민영방송인 SBS에는 출연 정지 리스트에 오르지 않아 출연이 가능했다는 얘기가 있더라네. 하지만 어디까지나 카메오 출연에 제대로 나온 분량도 40초도 되지 않은 데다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으니 그를 기억하지 못하는 시청자들도 있을 거고, 설령 정명현이 출연했다는 걸 알더라도 범죄자가 뻔뻔하게 TV에 출연했다는 거에 전혀 못마땅했을 거야. 어쨌든 이 드라마 끝으로 정명현은 어떠한 방송에도 출연하지 못하게 되면서 연예인 생활은 완전히 끝나고 말아. 그렇게 10여 년이 지나면서 잊혀졌던 정명현의 근황이 밝혀졌는데 그는 이미 2011년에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어. 비록 비참하게 연예계를 떠났지만 한때 잘 나갔던 배우였기에 그의 사망 소식에 어느 정도 화제가 됐었고, 케이블 프로그램 제작진들이 그의 사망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그가 안치되어 있다는 추모공원으로 향했지만 유족들의 반대로 결국 포기하게 돼. 그나마 지인들로 통해 알게 된 건 연예계 은퇴 이후 이민을 갔지만 생활고로 인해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스트레스로 병을 얻어서 시달리다 사망했다 등 엇갈린 추측이었지만 젊은 나이에 모든 걸 다 잃고 범죄자 딱지를 떼지 못한 걸 생각하면 어느 추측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겠지. 아역 배우 중에 성공해서 탑스타가 된 배우들도 있고 실패했다고 정명현처럼 일탈하지 않고 어떻게든 자리 잡으면서 잘 살고 있거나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아역 출신 배우들도 많아. 정명현과 같이 드라마에 출연했던 홍경인도 지금은 예전 같진 않아도 성인이 되고도 잘 나갔던 적도 있었고 최근에는 공포 영화에도 출연하는 등 근황을 자주 알리고 있는 중인데다 정명현보다 3살 어리지만 비슷한 시기에 데뷔한 양동근은 배우와 가수 활동으로 멀티 엔터테이너로 인정받으면서 꾸준히 활동하다가 작년에 방영된 드라마 무빙에서 초능력을 가진 북한군 정준하 역을 맡으면서 많은 호평을 얻었어. 하지만 정명현은 아예 밀어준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성공할 가능성이 진짜 컸음에도 그 기회를 차버린 건 정명현 본인이라 결국 자업자득일 뿐. 그리고 아까 언급한 영화 복수혈전에서 이경규가 동생의 원수를 갚기 전에 배웅해주는 정명현에게 이런 말을 하게 돼.
넌 싸움꾼 같은 건 되지 마라. 싸움하는 법도 배워서는 안 돼. 뭐든지 알게 되면 써먹는 법이니까. 그렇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험하고 추악한 꼴로 변하게 된단다.
물론 영화 대사일 뿐이지만 정명현의 실제 운명을 생각하면 이경규가 정명현에게 한 대사는 모두에게 인정받는 스타가 되고 싶다면 절대 나쁜 길로 빠지지 말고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는 해석이 될 수 있기에 더욱 씁쓸함이 느껴져. 비운의 아역배우 정명현. 만약이란 건 없지만 정말 만약에 그가 사고치지 않았다면 어느 정도 크게 됐을까? 크게 되진 않았더라도 꾸준히 활동하고 있었을까?